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.
미니.
미니 뭐 하러 왔어요?
어, 머리 잘라요.
어떤 선생님 잘라줄 거예요?
어, 말라겠어.
<laughs> 머리 샴푸하러 갈까요? 네, 가자!
말, 치,
발로 쭉 올라와 주세요.
오, 우와, 의자 올라가네.
말이야입니다. 여러분들은 누구 머리 스타일이 가장 잘 어울리나요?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 남겨주세요. 그리고 영상 좋아요는 항상 잊지 마시고요.
자동 의자.
그러면 발로 펑 차고 올라와. 옳지.
우와.
됐다. 누워주세요. 아우, 됐다.
이 머리 봐.
짠. 토끼. 이거 잘 보고 있어요?
미니 뭐 보려고요?
헬로카와.
카보? 음, 카보. 머리 하고 오늘 촬영 있죠?
네.
어디 가요?
어, 샌드박스.
샌드박스. 우와. 누구 만나러 가요?
어, 도티니.
도티님이랑 촬영하죠, 오늘. 어, 촬영 있어요, 선생님.
아, 진짜요?
멋있게 해주세요. 네.
작아서 핀셋이 너무 커요.
<laughs>
자, 앞에 봐주세요.
오, 미니 앞머리 귀여워. 오, 로기. 예. 로기 오늘 촬영 있다시, 촬영 있으시다면서요?
네. 아, 네.
네. <laughs> 어디 가세요?
샌드박스 갑니다.
샌드박스. 도티님이랑 오늘.
네.
네.
열심히 찍어야죠.
또이.
하트를 자르고 있어요.
미니도 자르고 있어요?
미니 로기. 다 자르고 있죠. 와,
외계인
잘라주신대요. 오, 미니. 오, 점프. 오, 멋있는데?
막바지에 작업.
오.
끝.
<laughs> 멋있는데?
컨셉.
어.
와.
어, 현생 손놀림. 오. <laughs>
고데기까지 해주셨어요.
이야.
와.
예.
뿌잉뿌잉. 뿌잉뿌잉.
<laughs> 오, 쪼이. 예전 머리가 또 다시 나왔네요.
예전
<laughs> 예전 머리. 아. 오, 여기 누구세요? 어우, 누구세요? 글쎄요.
머리를 퍽 올려가겠습니다. 몇 하나?
매워. 너만 해. 까먹으면 안 돼.
스톱, 스톱, 스톱.
스톱.
자, 스톱. 바꿔볼게.
오. 오.
있는 거 보이죠?
오.
네, 보이가 스톱. 아무나 스톱. 바꿔도 돼. 괜찮아요? 고름이 어떤 거 같아?
저요? 오 다이아요.
오, 다이아. 다 다른 카드.
이야, 대박.
이게 뭐예요?
오.
매직.
매직.
앞머리 이쁘겠다. 앞머리 원래 이쁘네.
네, 저희가 지금 머리를 자르고 저희가 샌드박스로 가서 저희가 촬영하기 위해서 좀 왔는데 와, 다시 왔습니다. 음, 미니 어때요 기분이?
좋아요.
지난주하고 같이 촬영하니까 좋아요?
네.
삼촌이라뇨? 네, 도티님.
한번 형이라고 해주세요, 미니.
네, 형 해주세요. 미니야 도티 형.
도티 형, 도티 형.
<laughs> 되게 좋아하시네요. 샌드박스 사랑해요. 네, 엄청 사랑해요.
예, 그리고 머리도 멋있게 하고 왔어요, 오늘.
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저희 그러면 촬영하러 가볼게요.
네, 안녕.
뿅.
여러분 구독해주세요.